아, 오빠는 뭐야?
아, 그 멘트를 좋아하는구나. 나는 몰라.
아, 다 원하지 않았어요. 상혁 배우만 원했는데 어, 좀 흩어져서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우리, 아, 우리 그러면 첫 번째 걸부터 마지막 장면.
그게 뭐야? 아, 어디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럼, 아, 우리 그럼 상상 그냥.
아니요, 지금 상의할 시간 없고요. 예, 뭐 멋있게만 찍으시면 됩니다. 멋있게만. 예, 뭐 이렇게 흩어져서.
아, 네. 동현이 형이 제일 좋아하시는.
네, 네, 네. 예. 그럼 딱 어디가 있냐, 난. 저, 자, 찍, 아이고, 씨.
어,
자, 찍겠습니다. 원하시는 곳을 초점 맞추시고 갑니다. 뮤지컬 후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자, 세 분 거기서 마무리 포즈 해주세요. 저 마무리 멘트 할게요.
네.
자, 오늘 그레이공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였는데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뮤지컬 후크 이제 삼 주 됐습니다. 십일월 중순 이후까지 하니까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움 주신 우리 제작사 그리고 아트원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찾아주신 관객분들 감사합니다. 예스이십사와 해아로운 공연생활 계속 꾸준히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팀!
자, 배우분들 퇴장음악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알아서 퇴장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
박상혁 생일축하해! 네!